부동산 카페에서 글이 하나 올라온 거죠. 주식으로 재산을 거의 탕진했다. 이 세상에 물어보고 싶다. 왜 이렇게 젊은 내가 살기엔 팍팍하냐. 뭐 찐 부자들을 보니까요. 그렇게 하루아침에 일궈낸 그런 자수성가 하신 분들이 없더라고요.
바이런베이님이 쓴 글 중에 20대 청년이 아, 진짜 살맛 안 난다. 너무 요즘 같은 시기에는 정말 벼락거지가 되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런 고민의 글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경험담을 올려주신 게 있었어요. 저는 그게 또 되게 좋았는데 좀 잠깐 이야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부동산 카페에서 글이 하나 올라온 거죠. 주식으로 재산을 거의 탕진했다. 그리고는 이제 자살을 생각하고 있다.
20대.
마지막으로 내가 이 세상에 물어보고 싶다. 왜 이렇게 젊은 내가 살기엔 팍팍하냐. 그런 얘기들이었죠. 제가 이제 그분에게 글을 하나 쓰기 시작한 게 장문에 글을 썼죠.
장문에 아주 글을
그날 밤에 이제 글을 쓰는데 이게 너무 꼰대 같은 글이 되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너 그래 살지 마라. 인생 쉬운 줄 알았냐.
안 읽을 것 같아, 그러면.
뭐 이렇게 할 것 같은 거예요.
<laughs> 안 읽지.
그래서 물론 제가 그 나이 때도 그런 대화를 굉장히 싫어했을 것 같기도 하고, 네. 그래서 그 친구의 좀 더 이제 위트 있는 그런 뭔가 해결책을 조금, 해결책이라기보다는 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뭔가 스토리를 보여주고 싶다라고 해서 저의 24 시절 때는 어땠을까라고 생각해보고 나니까 그 시절 꽤 괜찮은 삶을 좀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이제 글로 쓰게 되었는데, 그때가 이제 유학생활 하면서 가난한 유학생 시절 <laughs> 역시나, 네. 그때는 막 밥값을 이제 아끼기 위해서 뭐 샌드위치에다가 거기 이제 김치 볶은 거 넣고 요걸 3개 만들어 가지고, 네, 김치 볶은 거 넣기도 하고, 아니면은 그 스프 같은 거 뻑뻑하게 해가지고 그거를 소스로 써가지고 그걸 뭐 들고 막 다니기도 하고, 뭐 사 먹는 것도 뭐 피자 같은 거 있잖아, 그죠?
샌드위치에다 김치 볶아 골라서.
피자도 어떤 것들은 1.5불에 한 조각짜리도 있는데 저는 1불에 3개짜리 사 먹었거든요. 90년대쯤에. 그때 굉장히 슬펐던 게요. 1불에 3조각짜리는 치즈가 거의 없어요. 빵만 이만해.
그럴 것 같은데.
그래서 씹다가 막 아우 막 어금니가 아파요, 이렇게. 근데 옆에 보니까 노숙자분이 1.5불에 한 개짜리 그걸 사 먹고 있더라고요. 굉장히 좀 비참했죠, 그때. 보통 남은 것들은 이걸 떼가지고 이제 던져주거든요. 저기 주변에 비둘기라든지 갈매기들 많단 말이에요.
네네네. 네.
떼주는데 걔들도 맛을 알아요.
안 먹어.
제가 줄 때는 잘 안 먹는데 노숙자 쪽에 다 모이는 거야. 그래서 막 인기도 내가 밀리고 막 그런 시절이었거든요. 그런 시절이 이제 막 겪게 되었고, 그리고 나서는 뭐 이제 돈도 좀 부족한데 그래도 또 흥청망청 쓰고 싶은 또 어린 시절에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리고 뭔가 힘들 땐 집에 전화하면은 엄마 하면은 또 엄마가 또 우리 자식 외국 나가서 배 굴른다면서 보내주시거든요. 엄마만 걔도 목소리로 알아요. 엄마 하면 돈 떨어졌구나 라면서.
엄마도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옆집에
네.
맞아요.
네, 그러니까요.
빌려서라도.
저는 사실 그걸 몰랐죠.
다들 그래 사니까. 제 주위에 있던 제 한국 친구들 <laughs> 대부분 다 그래 사니까.
유학생들.
그러다가 전혀 다른 이제 하나의 이제 운명적인 이제 만남을 그 영국에서 오신 알렉스라는 분이 계신데 이제 그분을 만나서 이제 인생에 이제 큰 변화가 왔었거든요. 그분이 항상 이제 아침에 학교에 좀 늦게 갈 때마다 만났었거든요. 제가 좀 잠도 많고 이래가지고 지각을 많이 했었는데 지각하면은 저랑 알렉스였거든요. 그런데 지각의 이유가 달랐어요. 저는 늦잠을 자서 <laughs> 지각을 했고 알렉스는 항상 새벽에 이제 아르바이트 파트타임 잡을 이제 하면서 거기서 이제 일이 조금 늦게 마치거나 했을 때 늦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냥 뭐 성실한 아이네. 그래도 막 옆에 가면은 일하고 오니까 땀 냄새 막 나고 막 싫은 거야.
그치. 그러니까 시간 때문에 씻지도 못하고 온 상황이었던 거죠.
예. 손톱에 때도 막 있고.
아.
그런데 이제 걔가 나중에 한번 자기 집에 초대하더라고요, 저를. 그래서 같이 늦게 오면서 좀 정이 들었나? <laughs> 하면서 약간 마음이 둥그리기도 하고 막상 갔을 때 그때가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. 충격을 굉장히 크게 받았어요.
왜요?
집에 놀러 갔는데 약간 첫 번째 충격은 저만 온 게 아니라 많더라고요. 아, <laughs> 나만 특별하지 않았구나.
<laughs> 특별하지 않았어. 특별한 감정 아니었어.
충격. 그 다음 두 번째는 집이 굉장히 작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원룸이라 부르는 스튜디오 방이었었는데 방에 이제 액자 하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액자에 보니까 알렉스랑 걔 남동생이랑 또 콜리종의 개 한 마리, 뒤에 보니까 잔디밭에 분수대가 있고 그 뒤에 2층짜리 집이 넓게 이렇게 쭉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너 멋진 놀러 왔구나 그랬는데 거기가 자기 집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 집이라 하길래 몇 층? 와, 물론 2층이니까 몇 층 어디? 그러니까 전부 다 자기 집이래요.
아, 그 중에 한 호실일 줄 알았는데 <laughs> 전부 다.
전부 다. 호실이 아니었고 전부 다가 자기 집, 자기 마당이었던 거예요. 제가 굉장히 충격받은 건 이렇게 부잣집의 딸인데 어떻게 이렇게 작은 집에 아르바이트하면서 살 수 있을까?
아르바이트를 하면서?
아, 좀 이상하다 그랬죠. 그런데 그 얘기를 제가 물었는데 그때 했던 말이 아직도 제가 이제 이불킥 같은 그런 질문인데요. <laughs> 너 왜 그렇게 일해? 집에서 다 해줄 건데. 그러니까 아니 이제 20살이면 어른 아니야? 그러면 이제 자기 스스로 할 줄 알아야지. 그리고 그 돈은 부모가 번 돈이지 내 돈이 아니잖아. 그러면서 너네 나라는 그래? 라고 묻는 거예요.
너의 나라는 그래?
네.
다 의지해?
굉장히 부끄러웠었거든요. 사실 그 당시에 이제 공부했던 동기들 중에서 한국 애들, 뭐 아니면은 뭐 중국 애들, 베트남 애들, 또 몽고 애도 하나 있었거든요.
아시아 쪽으로.
네.
걔들 대부분 다 국내 자기 나라에서는 무슨 뭐 장관 아들, 또 대기업 아들, 정말 있는 집에 사람들이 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 비슷비슷하게 전부 다 엄마 찬스로 다 살아가는 사람이었거든요.
음, 음.
그에 반해서 실제 보니까 걔뿐만 아니라 영국에서 오건 뭐 미국에서 오건 굉장히 자립심이 강한 그런 아이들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래서 개발도상국과 선진국의 사람들의 마인드의 차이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죠. 그리고는 그때 이제 제 인생이 크게 변하게 된 거예요. 게으른 밥에서 네, 나도 한번 이 아이를 한번 따라해보고 싶어.
그러면서 이제, 음,
그래서 그 알렉스를 일하는 곳에 따라가서 직접 이제 허브단 일을 해보기도 하고, 그리고 나서는 자신감이 생긴 거예요. 오, 할만해. 그리고 돈도 나오니까 너무 좋아.
음,
집에 전화했죠. 엄마, 돈 보내지 마. 엄마 돈 보낼 필요 없어.
오.
너, 야, 도박해? <laughs> 그런데 카지노가 워낙 많으니까 호주에서는. 그 당시에 뉴스가 막 나오거든요. 뭐 카지노, 유학생 카지노 탕진하고 뭐 박스에 살고 있다 이런 게 많이 나왔었거든요.
어, 유학생들도, 음,
너도 박스? 뭐 그러더라고요. 제가 아르바이트 한 얘기를 하고, 그리고 나서는 그게 이제 돈 버는 재미에 빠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방학 때가 되면은 대부분 다 보통 본국으로 다 돌아가거나 방학 시즌 때는 아니면은 가까운 뭐 여행을 하거나 하거든요.
어, 여행을 하거나,
저는 그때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세 개의 잡, 3잡을 뛰었게 된 거죠. 그래서 아침 새벽 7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는 이제 그 빌라에서 막 이렇게 리모델링 하는, 우리 흔히 말하는 노가다 일을 했던 거죠.
음, 인테리어 관련,
네, 그렇죠. 그걸 하면서 캉캉이라고 막 우 타일 뚫는 게 있거든요.
네.
음, 계속 소리
네, 이거 하고 나면은 빼도 세 개가 흔들려, 이렇게 막 이렇게 흔들려요.
어,
음, 음,
그런 것도 하고, 그 다음에 해머로 이제 벽을 치는 그런 일도 하고, 뭐 배리어로 뭐 나르는 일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, 그게 또 끝나고 나면은 씻고 나서 그 다음 이동했던 데가 이제 키친 핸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야채 같은 거 다듬고 칼로 키친 핸드, 예, 식당에서 주방 보조 일을 했었거든요.
아, 그 식당 같은데? 음, 음,
그 일도 하고 월화수목금으로 일을 하다가, 그리고 나서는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새벽에 이제 야채 배달 뭐 그런 일도 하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일들을 했던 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도움되는 것 같아요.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그 당시에 그렇게 이제 힘들게 했으니까 지금 어휴 뭐 그때 버텼는데 지금 이 정도 할만하네.
음, 음,
그래서 그 당시에 3잡 경험이 지금 마찬가지 뭐 새벽에 강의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잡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사업들을 하면서도 뭐 체력 조절도 뭐 가능한 부분 혹은 멘탈적인 부분을 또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 것 같기도 해요.
음, 음,
오히려 또 그 당시에 이제 빌라 막 이렇게 리모델링이나 일을 했었잖아요.
그게 도움이 되어서 그것도 배운 게 또 일이라고. 지금 제가 이제 거제도에서 그 단독주택을 매입해서 리뉴얼 이제 공사를 하고 있는데 그 공사에서 도움되는 거예요.
아,
벽을 쌓고 뭐 칠하고 있잖아요.
음.
그죠?
음, 음,
이런 것들이 지금도 도움되기도 하고, 그 다음 또 키친핸드나 이런 일들은 추후에 나중에 제가 요식업을 또 하는데 또 도움이 되기도 하고, 요식업을 또 세 군데 하면서 도움되기도 했었고,
음, 음, 음,
다 관계가 있는 거네요.
모든 것들은 돌아보면 점들이 다 연결되어 있더라고요.
음,
그 얘기를 이제 고 스티브 잡스가 looking backward 했을 때 이제 그때 제가 깨달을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하던데, 결국은 다 연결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20대에 이루어져서 지금의 삶이 있는 거지.
음,
뭐 찐 부자들을 보니까요. 그렇게 하루아침에 일궈낸 그런 자수성가 하신 분들이 없더라고요.
음, 음.
마치 이제 뭐 마이클 조던이 말하기를 성공으로 가는 길에는 지름길이 없다 라면서, 그죠?
어, 어,
성공한 사람들의 그 발길을 따라가는 게 가장 뭐 현명한 방법이지, 그게 어디 뭐 리딩방이라든지 그런 곳에서 찾을 수 있는 그런 길은 아닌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그런 메시지를 던지고 싶었어요.
27에 쌍둥이가 나오면서 그리고 또 전셋집이 경매로 넘어간 경험도 있으시다고요.
아, 네, 그렇죠. 다들 다 그런 경험 하나씩 있지 않나요? <laughs> 위기는 항상 오는 거죠.
<laughs> 아, 경험을 만들어냈습니다.
아직 경매로 넘어간 경험은
네.
아, 이런 경험 해서는 안 될 경험인데, 그래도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다 삶의 그런 위기들이 다 오지 않습니까?
<laughs> 못했습니다.
사실 그런 위기가 왔을 때 항상 또 기회가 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집이 경매에 와서 그런 넘어갈 상황이 됐을 때는 집의 가치, 집이 주는 그런 안정감에 투자를 나보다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되기도 하지 않습니까?
오히려 그게 계기가 돼서 부동산에 더 관심을 갖게 되신 거예요?
더 관심을 또 가지게 되었었죠. 그리고 20살 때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제 취업을 준비를 하고 뭐 그렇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저는 이미 아이 둘을 <laughs> 이제 키우는 상황인데, 사실 뭐 그 당시에 제가 계속 공부해야 될 부분도 좀 포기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고, 하나만 나왔으면 그래도 또 집에서 또 애를 봐주고 맞벌이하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제 쌍둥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 역시 마찬가지 좀 사회에 빨리 또 일을 또 시작하게 돼야 되는 상황이었었거든요. 거기다가 이제 원룸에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아무래도 너무 시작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이루어진 그런 이제 신혼생활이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좀 미안한 거죠. 사실 요즘 사람들 이런 말하면 좀 놀랄 거예요. 저희 뭐 동기들도 마찬가지. 천기저귀에 그 노란 고무줄 잘 하는 사람 주위에 있나요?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?
노란 고무줄 말고 그냥 이렇게
예.
노란 고무줄.
띠처럼 이렇게 붙이는
다 붙이는 식이죠.
어,
다 그런 식이죠.
찍찍이 같은, 네.
저희 때도 그런 거 없었거든요.
아, 천기저귀는 안 쓰죠. 그거 어떻게 빨아?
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세탁하고 그 다음에
<laughs> 힘들어. 근데 기저귀가 비싸니까, 기저귀
이제 개고, 그게 제가 담당이었거든요.
아,
쌍둥이를 천기저귀로 다 하셨다고요?
네, 그렇죠. 노란 고무줄. 분위기 제가 어렸을 때 그랬었거든요. 근데 저희 아이들도 네, 그렇게 컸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컸고, 근데 굉장히 그게 이제 동기부여가 되었죠.
어머나, 오.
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그 하루는 이제 아이들이 울더라고요, 밤에.
쌍둥이면은 보통 하나 울면 같이 울어요.
같이 울어요. 네.
그래서 부모님께 감사해야 됩니다. 키울 때 고생 굉장히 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밤에 거의 깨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그 당시에 저는 학원 이제 강사로서 활동할 때였었는데 첫 강의가 새벽 6시 반이었거든요. 그러면 새벽 한 4시 뭐 한 20분쯤에 일어나서 이제 강의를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, 그 상황에서 잠에서 깨어나서 또 아이도 봐야 되고 뭐 그런 식이었었죠. 근데 그렇게 또 밖에 할 수 없었던 이유가 사실 이제 아이들한테 이제 보면 분유를 먹이잖아요.
네.
보통 분유 사면은 우리 굉장히 좀 고급화된, 왜냐하면 자식이니까 하나밖에 없는 제 자식, 이왕이면 좋은 거, 건강한, 나는 못 먹더라도 너는 좀 맛있는 거, 산양분유, 곰돌이 이런 거 있잖아요, 그죠?
이왕이면 좀 좋은 거. 막 사냥분유 막 그런 거. 비쌌어요. 아우, 사냥분유 비쌌어.
그 당시 이마트 가게 되면은 제일 싼 게 있어요. 아기 사랑 S라 해가지고 그것만 먹였거든요.
돈이 없으니까.
그런데, 예, 근데 그럴 때마다 또 첫째가 굉장히 잘 먹더라고. 1.5배씩 먹더라고요. 분유값이 비싸다는 말이, 아, 그때 실감하게 됐는데, 값싼 분유를 사줘야 되는 그런 마음이 아픈 거죠. 그래서 이제, 근데 그것도 굉장히 잘 먹더라고. 다 먹고 나서는 뭐 던지고 더 달라고 울고 막 그랬는데, 지금은 굉장히 건강하거든요. 어쨌거나 싼 분유 먹었다고 허약한 건 아니구나.
그때 당시 만약, 아이도 쌍둥이를 키워야 되는 상황인 거고, 그리고 또 영어 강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.
네. 네. 또, 그렇죠.
그러면은 또 이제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시면서 이제 공부를 하셨을 텐데, 어떻게 그게 그 시기에 가능했었나요?
그래서 했던 얘기가 이제 집도 그런 경매 위기, <laughs> 그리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동시에 이제 제 수익으로 4명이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. 아무래도 그리고는 집에서 도움을 좀 못 받는 뭐 그런 상황이니까 굉장히 위기가 기회가 되는 거죠. 하루 24시간인데 쪼개어 쓰지 않으면 남들 평균으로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겠구나. 그래서 시간을 훨씬 쪼개 쓰고, 그리고 새벽 시간에 그 강의와 더불어 가지고 추가적인 그런 수입이 있어야지 내 미래에 대한 준비가 가능하겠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둘씩 마련해 나간 거예요. 그러면서 뭐 당연히 누구나 계산하겠지만 이 월급으로 이 생활비를 쓰고 있는데 나 20년 후의 모습은 어떨 것인가, 그런 고민을 하실 거잖아요. 저 역시 그런 계산을 하게 되고, 여기서 이제 계산법이 그러면 강의에서의 수익뿐만 아니라 추가 수익이 필요한데 뭐가 있을까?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책을 쓰기 시작한 거예요. 책에서 발생하는 이제 인세 수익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쓴 책이 한 30권 정도를 쓰게 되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책이라는 게 또 쓰고 나면 단번에 뭐 지방에 있는 뭐 무명의 작가가 쓴 책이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에 뭐 이슈하기 상당히 힘든 경우잖아요. 그래서 그 시차가 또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. 책이 나오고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이름을 얻고 책이 팔리기까지 또 이제 수익원이 필요하니까 또 뭐가 있을까 공부를 하다가 그때부터 이제 부동산 쪽으로 계속 이제 공부를 했던 거죠.
잠은 그때 몇 시간 주무셨나요?
잠은 그 당시에 한 4시간, 5시간 정도 잔 것 같은데, 뭐 잠은 뭐 그렇잖아요. 원래 잠은 죽으면 푹 잘 수 있으니까.
잘 거 다 자면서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으니까.
음,
네, 뭐 어쨌거나 하여튼 뭐 잠은 죽으면 푹 잘 수 있다. 그리고 또 그 나폴레옹 같은 경우는 그 2시간 동안 자면서 이제 전쟁을 준비한 사람인데, 결국 그 양반이 잠아 죽은 게 아니고 그냥 감옥소에서 늙어 죽었잖아요.
음. 아,
그죠? 네. 그래서 잠이 와 죽지는 않을 것이다. 에디슨이 말했더라고요. 4시간 자더라도 푹 자면 된다. 모모 침대 하면서 광고에 나온 멘트인데, 어쨌거나 그런 시간 배분을 하고 했던 거죠. 또 그러면서 이건 지금까지 규칙인데, 뭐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생 때 이후로 해서 뭐 전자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네, 뭐 PC란 뭐 게임이든 뭐 어떤 게임류 같은 것들을 뭐 절대 그 당시에는 하지 않았죠.
아, 게임을 아예 일절
왜냐면
시간 낭비를 전혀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는 언젠가는 내가 은퇴를 할 건데 그때 실컷 하겠다. 뭐 각종 뭐 영화 보기라든지 미니 시리즈 뭐 TV 같은 거 있잖아요. 그죠? 집에 이제 TV가 없었거든요.
안 보신 거예요?
지금도 TV가 없긴 한데, 그래서 무조건 내가 은퇴하고 나면 모든 걸 다 봐버리겠다. 뭐 그런 마인드로 뭐 공부를 하건 <laughs> 일을 하건 그렇게 썼죠. 곧 볼 거니까. 나는 곧 은퇴해서 이걸 볼 거니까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져요. 그때는 힘들어도 어쨌거나 지금의 이 순간은 오게 되니까, 또 지금 이 순간이 와도 굉장히 젊고 아직 활력이 넘치고 누릴 수 있는 시간은 많죠. 누군가는 아유 뭐 젊어서 놀아야지, 그 나이 들어서 놀면 되냐라고 말하는데, 지금도 뭐 젊으면, 지금 젊으시잖아요. 그래서 다 젊으시고 그때랑 지금이랑 같은 거잖아요. 뭐 주름 조금 늘었지만 마음은 똑같죠.
마음은 똑같죠. <laughs> 네.
주름도 뭐 좀 주사 맞고 펴면 되고 하니까, 그죠? 그래서 그때 그 시간을 조금 아꼈던 것 같은데, 만약 물론 혼자였으면 힘들었겠지만 이제 가족이라는 그 버팀목도 있고, 또 동기부여가 되었고, 또 위기 상황 겪으면서 굉장히 탄탄하고 안전한 그 자산 흐름을 만들어야겠다. 뭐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린 시절부터 그 부동산 공부를 했었던 뭐 큰 이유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